자, 다음 시원이 출발. 오, 아주 훌륭해요. 장시원 다음. 자, 이어서 신한김에 이어서 계속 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출발. 자, 수원이 조금 기다렸다가. 자, 출발, 출발. 자, 얘들은 그냥 뭐 서서 가도 되네. 자, 계속, 계속 들어와. 자, 자, 시원아, 스톱. 시원아, 스톱. 자, 그 다음 낮추세요. 낮추세요. 오, 장시원. 오. 자, 계속 눌러주세요. 계속. <laughs> 지금. 자, 허리를 움직여서. 과연? 과연? 좋습니다. 다음, 우리 믿음이. 마지막! 믿음이 잠깐 먹고. 오, 오늘 아빠 너무 적극적인데요, 우리 아빠. 오늘, 어? 아, 믿음이가 오늘 호동을 할 것인지. 과연? 과연? 어떡하죠? 어떡하죠? 다시 한 번, 세 명. 세 명 다시 한 번. 세 명 다시 한 번 나오세요. 자, 아까 그 세 명 다시 한 번 나오세요. 시원이하고, 어디 갔지? 어? 은서야, 이리 와. 은서야. 자, 시원이 출발! 시원이 출발! 아, 아깝습니다. 자, 주심, 주심, 경기장 정리해주세요, 주심. 자, 다음, 믿음이. 믿음이! 아, 다음. 다음. 자, 은서. 마지막 은서. 은서, 자, 옵니다. 은서. 잠깐만. 은서, 출발! 과연? 아, 어디 갔지? 또 4단, 서치원, 과연? 아, 태권도 4단도 넘을 수 없네. 자, 다음, 조금 더 낮추세요. 은성아, 스톱. 은성아, 스톱. 조금 더 낮추세요.
낮춰라, 낮춰라.
아, 민웅이가 과연 누구를 닮았을까요? 아, 성공. 오, 성공. 수민이 출발! 자랑스러운 119의 아들. 오, 성공. 자, 다음, 낮추세요. 낮추세요.
자, 출발! 자, 은선이 실패. 다음 찬미. 자, 공부하느라고 허리가 아픈 우리 찬미. 공부 많이 시키지 마세요, 할아버지. 적당히 시키세요. 찬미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실패. 아니야, 출발. 자, 우리 경기장 정리해주세요, 우리 스태프들. 자, 하은이 출발. 아, 우리 하은이 실패. 다음 출발. 아, 실패. 다음 출발. 오, 몸이 되게, 아, 하지만 무릎이 닿았어요. 실패. 수아야, 무릎 닿으면 안 된다. 아, 유 목사님 있잖아요, 유 목사님. 아니,